안녕하세요. 오늘은 방꾸미기 컨텐츠를 하나 할 건데 이쪽이 원래 제가 침실로 사용하던 방이었거든요. 제일 작은 방인데 여기를 제 작업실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이런 잡동사니들 조금 남아있는데 일단 다 빼고 싹 청소를 한 다음에 제일 첫 번째로 바닥에 데코 타일을 깔아줄 겁니다. 신축인데 이게 왜 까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원하는 그런 작업실 무드에 맞지가 않을 것 같아서 좀 더 어두운 톤의 우드 계열의 타일로 깔아주려고 합니다. 제가 다른 방 하나 시공을 했는데 미르야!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약간 미르보다 조금 더 어두운 <laughs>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 하나 놓고 제 작업 책상 이렇게 놔가지고 좀 심플하게 꾸며볼 예정입니다. 미르야, 누나 청소해야 돼. 빨리 나와봐. 바닥에 데코 타일을 깔아야 되잖아요. 조금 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 접착식 청소포 커시 제품인데 이걸로 사용해주려고 합니다. 촥 붙이면 붙더라고요. 이게 오늘 제가 깔 컬러거든요. 지금 해가 있어가지고 정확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런 컬러예요. 우드 결이 있고 차콜 컬러라서 전체적으로 깔면은 되게 분위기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을 것 같아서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침대나 책상이 이제 블랙 컬러라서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에 붙일 때 사용하는 이 양면 점착 스티커도 필요합니다. 저는 이거 3장 구매를 했어요. 여기는 한 장, 두 장, 두 장 반 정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커팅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깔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여기 꼭다리 부분 사이즈 잴 때 그냥 이렇게 자르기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얘를 이렇게 뒤집어요. 이렇게 밑에다가 놔준 다음에 펜으로 싹 그어줍니다. 그리고 이대로 잘라서 껴주면 딱 맞아요. 이 정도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쉽게 잘리거든요. 이 자른 면이 벽 쪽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싹 끼워주면 짠! 이렇게 딱 맞게 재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이제 치우고 청소까지 하면은 끝이 날 것 같아요. 오늘은 책상을 조립을 할 겁니다. 침대보다 책상이 먼저 와가지고 먼저 조립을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한 책상은 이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타공판이 있어서 액세서리 같은 거 수납을 할 수가 있고 뭔가 조금 더 집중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 디자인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보니까 유튜브에 조립하는 방법이 나와 있더라고요. 쉽게. 그래서 동영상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같은 컬러로 마개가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감까지 해가지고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짠! 이렇게 완성을 해가지고 배치를 해봤어요. 한번 싹 깨끗하게 닦았고 창문 열어서 살짝 30분 정도 환기시켜주고. 이리야, 마음에 들어? 오. 아무튼 책상은 엄청 마음에 드는데 일단 침대 오면은 침대랑 같이 해가지고 한 번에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침구들이 도착을 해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에 킹 사이즈 침대밖에 없어가지고 싱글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침구류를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방 인테리어에 추구하는 블랙을 기준으로 해서 화이트를 살짝 섞어가지고 black and white 톤으로 맞춰봤습니다. 이거는 매트리스 커버인데 매트리스 커버까지 단색으로 하면 조금 단조로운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려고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구매를 해봤고요. 침대 패드인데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시던 그런 디자인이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죠. 보통 침대 패드는 누빔으로 되어 있어서 누빔 선이 있는데 얘는 누빔 선이 없어요. 그래서 그 누빔 선 사이에 강아지 털이나 먼지들이 잘 껴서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 얘는 그냥 돌돌이 같은 걸로 한번 쓱 밀어주면 깔끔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불 커버랑 베개 커버까지 이렇게 약간 좀 바스락거리는 그런 재질로 골라봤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불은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따뜻함 순으로 이불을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적당히 따뜻한, 약간 따뜻한 거였나? 그런 걸로 구매를 했고, 그래서 침구류들은 이렇게 다 빨아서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 침대 오면은 잘 어울리지 않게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가구들을 다 배치를 해봤는데요. 제가 어떤 가구들을 골랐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 침대는 룬드 수납 침대인데요. 디자인이 정말 딱 제 취향이에요. 근데 이거를 진짜 저만 예쁘다고 생각한 게 아니더라고요. 오늘의 집에서도 인기 아이템이라서 제품 리뷰가 거의 400개 정도 되고 스타일링 샷도 1600개 이상 있어서 방 꾸미고 싶은데 어떻게 꾸며야 될지 막막하다 싶으신 분들이 참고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룬드 침대가 인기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핀터레스트 보면은 컬러 포인트로 꾸며진 방들 참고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컬러 가구들 구매하려고 하면은 너무 고가거나 디자인이 예쁘지 않거나 또 원하는 컬러가 없어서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누어 제품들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침대 컬러도 원하는 컬러를 찾아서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저는 침대 플레인 컬러를 블랙으로 골라봤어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좀 미니멀하고 무채색의 인테리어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딱 원했던 컨셉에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방이 넓지 않다 보니까 답답해 보이지 않는 이렇게 무헤드 디자인으로 골랐어요. 진짜 확실히 미니멀한 느낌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헤드가 있는 제품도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침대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침대 밑에 숨어있는 수납 공간이에요. 좁은 방의 가장 큰 문제가 생활하다 보면 물건들이 많아져서 수납 부족으로 방이 지저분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아래에 두 개의 수납함이 있어서 뭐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나 큰 가방, 또 계절 이불처럼 부피가 큰 물건들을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그리고 또 이 수납함은 레일로 고정이 된 게 아니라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고 아래 바퀴까지 있어서 물건들을 넣거나 뺄 때 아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겨울 아이템들 수납을 해뒀습니다. 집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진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포인트 같아요. 그리고 하루 중에 가장 많이 뭔가 닿는 가구가 침대잖아요. 그래서 새 가구를 샀을 때 좀 몸에 좋지 않을까 걱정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친환경 등급에 국내에서 제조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까지 아주 마음에 드는 침대라서 인테리어 좀 예쁘게 꾸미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다 갖춘 제품이라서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침대 위에 매트리스도 누어 제품이에요. 제가 이제 평소에 허리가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좀 푹신한 매트리스보다는 단단한 매트리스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매트리스 이름부터 탄탄히 매트리스인데 고강도 코어 스틸을 사용해서 누웠을 때 허리 꺼짐을 방지해주고 허리도 잘 받쳐주더라고요. 손으로 살짝 눌러보기만 해도 제가 현재 사용 중인 매트리스랑 비교해서 탄탄함이 굉장히 잘 느껴졌어요. 저는 이제 침대에 누워있기도 하지만 앉아서 뭐 뜨개질을 하거나 책도 읽고 취미생활도 침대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매트리스가 너무 푹신하면 앉아있을 때 허리가 좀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 매트리스는 적당히 탄탄하다 보니까 오랜 시간 앉아있을 때도 허리가 아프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매트리스도 국내 생산 제품이라서 마감이나 퀄리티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처럼 침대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허리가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탄탄히 매트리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아이템은 룬두 모듈 서랍장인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위에 소품들을 배치해서 꾸며봤어요. 모듈 서랍장은 침대랑 컬러, 디자인이 동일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아이템을 함께 배치했을 때 인테리어 완성도가 올라가는 아이템이고 인테리어 초보다 뭐 이것저것 진짜 나는 다 검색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면 쉽고 통일감 있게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세 가지가 있고 컬러도 다양해서 원하는 대로 mix and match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이렇게 적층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800 사이즈 한 개랑 400 사이즈 두 개를 적층해서 배치를 했어요. 이 제품 사용해보니까 무게감도 적당히 있고 레일도 부드럽게 열리면서 소음도 적어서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란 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일단 여기에 작업실에서 사용할 카메라 장비들을 세팅을 해놨는데 아직 다 수납을 하진 않았지만 수납력이 꽤 돼서 깔끔하게 정리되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제 이제 덕질 아이템들 이렇게 넣어놨고 침대랑 가장 가까운 곳에는 제 취미생활 아이템들 이렇게 넣어놔서 수납을 했는데요. 확실히 방에 수납 공간이 많이 생기니까 방이 쾌적해지고 좀 더 넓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서 같이 사용하기 너무 잘했다 생각이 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서랍장 윗부분에는 침대 근처에 놓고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들 올려두니까 자기 전에 간단하게 올려둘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인테리어 아이템들도 예쁘게 배치를 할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침대 디자인이랑 컬러가 통일된 느낌이라서 방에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세트 구매 아주 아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의 작업 책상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짠! 작업 책상은 제가 이렇게 꾸며봤는데요. 제가 조립했던 책상 그리고 작업할 때 필요한 제품들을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일단 가운데다가는 제가 편집할 때 사용하는 맥북을 배치를 했고요. 책상 위쪽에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뭐 룸스프레이, 티슈, 물티슈 이런 거 올려두니까 여기 작업 공간이 조금 더 깔끔해지면서 필요한 물건들을 또 위에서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타공판이 이렇게 뒤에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작업을 할 때 집중이 더 잘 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타공판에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타공판 액세서리들을 사용해가지고 꾸밀 수가 있어요. 이쪽에는 이 구멍에다가 배지를 끼우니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배지들을 이렇게 한번 끼워봤습니다. 나중에 마음에 드는 배지 있으면 구매해서 여기 이렇게 더 꾸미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자석 액세서리들을 한번 끼워봤는데요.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딱 부착을 해서 아이템들 걸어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붙여서 마스킹 테이프 걸어둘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맥 오른쪽에는 액세서리보다는 제가 필요할 때 그때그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붙여놨어요. 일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타이머인데 뒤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여놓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아이패드 미니인데 구조도 키보드 케이스를 붙이면은 이게 여기 이렇게 탁 완전 강하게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을 해놨고 이 제품은 이제 집게랑 자석이 함께 붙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메모 같은 거 찝어놔도 되고 저는 이렇게 핸드크림 찝어두니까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위, 컵홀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엄청난 꿀템을 보여드릴게요. 이 모니터 뒤에 보면은 짠! 이렇게 충전 케이블이 나옵니다. 케이블 같은 데다가 이렇게 붙여놓으면 뒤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붙일 수가 있거든요. 핸드폰 충전할 때 바로 충전할 수 있게 케이블을 안 보이게 수납을 해놨습니다. 다 쓰고 나서는 또 이렇게 빼가지고 딱 붙여두면 되니까 케이블 정리하기 너무 간편해서 이거 완전 완전 추천. 그리고 책상 위에는 뭐가 없습니다. 그냥 최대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다이어리랑 그리고 제가 일할 때 기록할 때 쓰는 노트랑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메모패드 하나 놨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달력인데 2024년 달력이에요. 근데 이렇게 그림이 일러스트가 있어가지고 그냥 데코용으로 <laughs> 놨고요. 그리고 제가 메모할 때 사용하는 펜들 여기다 이렇게 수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는 오늘의 집에서 샀던 거예요. 이 블랙 컬러가 오늘의 집에만 판매를 해가지고 샀는데 예쁘긴 한데 막 그렇게 편하지는 않은? 그래서 조만간 의자는 좀 바꿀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 작업 공간과 함께 그리고 제가 휴식할 수 있는 이런 휴식 가구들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정보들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laughs> 참고해주세요. 미리 안녕해줘. 미리 안녕. 미리 안녕. <laughs> 귀여워.